아, 구독! 따! 아, 좋아요! 따! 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버 호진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 뭐라? 진호라고 합니다. 자, 오늘의 모바일 게임 냥코 대전쟁이라는 게임을 제가 갖고 와봤습니다. 아, 냥코 대전쟁 과연 어떤 모바일 게임일지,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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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et it. 오, 야, 귀여운 그, 어, 뭐야 이거? 어, 뭔데 이거? 자, 항구 통솔력 마이너스 오라고 합니다. 자, 전투 개시. 어, 뭔데 이거? <laughs> 자, 전투 개시. 처음 해보거든요. 우와, 뭐야? 자, 적의 성을 공격하자, 냥. <laughs> 어, 귀여운데. 아, 이런 식으로 디펜스라는 게임 같은데, 이게 오십 원이 모이면은 이 양코를 어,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레벨업도 시킬 수 있고. 자, 먼저 캐릭터를 생산하자, 냥. 아래 아이콘을 탭해보자, 냥. 어, 귀여운데, 냥. 음, 어. 자, 갑시다. 오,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 만드네. 오! 오, 좋아! 가자! 수고했네! 오케이, 야, 두 마리. 오, 뭐야! 어허! 먹어! 먹어, 치워버려! 헤드샷. 어, 좋아, 밀어. 오케이, 좋아. 자, 물량으로 때려 박아줍니다. 어, 제가 또 이런 게임은 기가 막히게 기똥차게 잘하기 때문에 어, 물량으로 바로 때려 박아 보겠습니다. 좋아요. 오, 헤드샷. 오! 자, 한번 레벨을 쳐볼게요. 오! 와! 어, 진짜네. 빨리 올라간다. 우와! 어, 굉장히 빨리 올라가요. 좋았어. 와, 양코를, 오! 이제 레벨업을 하면은 동전이 올라가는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와, 엄청 빨리빨리 소환할 수 있네요. 어, 좋아! 먹어! Yes! 여기서 바로 레벨업 한번 때려볼게요. 어, 발, 뭐야 이거? 우와. 아, 여기까지 발사가 되나봐요. 오. 이거 생각보다 좀, 좀 멀리, 멀리까지 발사는 안 되는데? 이거 어차피 이긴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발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 이런 식으로 <laughs> 발사를 할 수 있네요. 아, 좋아요. 게임 터졌죠? 크, 레벨업 한번 해볼까? 오, 엄청 빨리 올라가. 와, 동전 올라가는 속도 보세요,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와, 엄청 빨라, 레벨업 하니까. 어, 좋아. 먹어 치워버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삭, 아삭, 아삭. 아우, 헤드샷. 완전 승리. 오. 자, 여기 보면은 <laughs> 벌써부터 시작하자마자 저에게 현질을 유도하는데, 아, 이거 뭐 초보자 응원 사천구백구십구 원. 아, 사천구백구십 원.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육만 원짜리를 오십 퍼센트 세일에 팔고 있는데? 자, 삼만 천구백 원짜리 팩인데, 어, 자, 친구들과 압도적인 차이로 게임을 진행하고 싶을 때의 추천 패키지라고 합니다.
아, 땡, 일단은 <laughs> 아, 이거 뭐 일단은 기가 한정 뭐 종료까지 육 일이라니까 일단은 한번 여러분들 오늘은 처음이니까 아직 현질을 하지 않고요. 한번 그냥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파워업을 클릭해 보라는데, 오, 자, 파워업, 파워업. 오, 뭐야? 아, 경험치로. 아, 탱크? 어, 방금 뭐야? 어, 어, 이런 식으로. 어, 대박. 우와, 양코. 아, 아까 대포가 여러분들 그 사정거리가 짧았잖아요. 그 사정거리를 어, 늘려주는 건가 봐. 어, 충전 시간이 빨라진대. 이거 쓰면은. 됐고, 경험치로 처음에 그냥 그거에 다 올인할까? 탱크 고양은 뭐야? 아직 이 첫 번째까 이거밖에 못하는 건가? 와, 신 뭐야? 와, 뭐야? 오! 오, 나 신을 샀어! 뭐야? 오. 자, 전투개시 가보겠습니다. 몽골 바로 격파해보자. 가자! 아, 근데 나의 조국인 한국을 격파하다니. 오, 뭐야, 야! 야, <laughs> 야, 신 생겼어, 진짜로. 아, 대박. 어, <laughs> 야, 뭐야, 몽골지 왜 이래? 해보자. 어, 좋았어. 오케이. 바로 level up. 어, 바로 물량으로 때려잡아 버리는 class up class up class. 좋아요. 이 신이 한 번 쓰면 끝이 아닌 것 같아요, 신은. 어, 발사할 수 있죠, 이제. 어, 이거 뽑아보자. 와, 뭐야! 야, 목이 왜 이렇게 길어? 어, 카와이 하네요. 아, 어째 이겼는데 신 한번 써볼까? 이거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어, 뭐야? <laughs> 뭐, 불렀어? <laughs> 어, 뭐야? 아, 아, 이번엔 처음이래. 야, 이거, 어, 뭐야? <laughs> 아, 역겨운데? 어, 뭐야? 어, 처음에 공짜라니까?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아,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쩔어? 어, 퀄리티 쩌는데, 모바일 게임? 일 분 동안. 우와, 사백오십 원 대박! 와! 신님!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 신입니까? 야, 일 분 동안 <laughs> 레벨이 팔 업이야! 이거 그냥 깨겠는데? 와, 이거 대박이구만, 이거! 신의 힘을 빌렸습니다. 신은 저에게 막강한 힘을 주었습니다. 어, <laughs> 아, 완전 승리. 어, 새로운 캐릭터 바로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오, 좋아. 오, 새로운 캐릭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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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어, 배틀 고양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오, 어, 생긴 거 보소. 어, 마음에 들어. 바로 바로 업스. 어, 그냥 가, 가겠습니다. 없어도 충분히 어, 이길 것 같아서. 자, 바로 한번 태국까지 어, 바로 가보겠습니다. 와, 태국 좀 먼데? 어, 생긴 거 봐서. <laughs> 귀여워. <laughs> 자, level ups. 와, 이거 이백 원인데요? 어, 좀 비싸네. 좋았어요. 어, 바로 나오죠? 자, 그냥 업글 시키겠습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여기서 백 원 모아서 바로 땡크스! 땡크스! 나와주고요. 좋았어. 탱크만 있어도 충분히 게임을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레이저가 좀 있으면 충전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여기서 바로 어, 그쵸? 땡크스. 어, 근데 좀 물량이 많이 나온대 얘네. 어, 좋았어. 하지만 땡크스 강합니다. 야, 이백 원 모아서 한번 뽑아보자. 안 밀리겠지? 와, 야, 야, 안 밀리지? 와, 좋아. 와, 야, 도끼! 오케이, 도끼 좋아! 좋아. 아, 도끼? 어, 도끼 진짜 세. 와! 어, 대박! 어, 뭐야, 저 밑에 쫄라매. 어, 뭐야? 약기 빠졌구만. 아, 도끼? 아, 도끼 센데? 도끼? 와, 도끼 진짜 세요! 와, 사기야, 사기, 도끼. 벌써. 와, 도끼만 소환해도 되겠는데? 와, 도끼 진짜 세! 와, 장난 아니야! 오. 저 탱커 두 마리랑 도끼만 있어도 충분히 게임 깰 것 같은데? 어, 탱커 밀렸다. 어, 탱커 죽었어. 아, 오늘 처음에 뽑은 탱커 되게 꽤 오래 버텼으니까 괜찮스? 좋았어. 깼네요. 이렇게 해서 태국까지 격파했습니다. 완전 승리. 아, 쉽네요. 어, 뭐야? 어? 어, 드디어 일본 등장했다고 합니다. 어, 드디어! 일본이 등장했네요. 어, 뭐야? 정, 징글고양이 뭐야 이거? 어, 뭐야, 징그러워. 자, 이제 경험치가 최대한 많기 때문에 일단 그리고 기본 고양이 어 레벨 시키겠습니다. 어? 아니요. 어, 이엑스 캐릭터도 뭐 새로 추가되는데요? 오, 고양이 닌자. 오, 어, 이거 사, 사고 싶은데? 이거 한번 이거 사자. 통조림 못 시켰으니까. 오, 어, 좋아. 어, 어, 뭐야, 고양이 닌자. 어, 좋아요. 좋았어. 아, 이게 대체 뭘까? 은색깔로 변했거든요. 제가 몇 번 해보니까 은색깔로 변하더라고요. 클리어 시간인가? 중국, 태국, 캄보디아, 필리핀은 왜 아예 없지? 하여튼 바로 한번 가보자. 가자. 일본! 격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뭔지 좀 여러분들 가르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드래곤볼 모양. 아, 일본! 마지막 스테이지인가? 일본이?
좋아. 어, 재밌어. 좋았어. 탱크 한 마리 소환해주고, 어차피 고양이가 지금 어, 레벨이 높기 때문에 진짜 고양이만 있어도 어, 초반에 버티기 쉬울 것 같아요. 고양이가 진짜 세요. 바로 레벨업. 어, 고양이 진짜 세죠, 여러분들? <laughs> 역시 기본이 중요한 법이야, 뭐든지. <laughs> 기본이 중요하니까 어, 게임을 쉽게 쉽게 풀어가잖아요. 좋았어요. 어, 이거 뽑아보고 싶어. 좀 이상한 거. 어, 좀 징그럽지만 뽑아보고 싶네요. 오케이, 삼 렙스. 나 상대방 죽이면 돈 얻는 것도 좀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아. 초반에 레벨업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긴 해요. 좋았어. 이거 한번 뽑아보자. 못 가, 이거. 자, 나왔습니다. 와, 뭐야, 귀여워. 어, 귀여운데? 오케이. 어, 뭐야. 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 어, 어, 짱 귀여워. 와, 뭐야, 와! 어, 대박! 어, 검술 뭐야? 와! 와, 공속 봐! 어, 뭐야, 저거? 어, 뭐야? 야, 하마 나왔어, 뭐야? 어, 하마 장난 아닌데? 뭐야? 어, 살짝 후달리는데? 어, 이거 어떡하지? 어, 갑자기 뜬금포 하마가 나왔습니다, 님들. 어, 하지만 우리 닌자! 닌자 수리게! 어, 닌자 죽었어! 어, 어떡하지? 어, 저 하마 뭐야? 너무 세! 어, 어, 큰일 났다. 이거 하마한테 전멸당하겠는데? 어, 이 닌자가 몸이 약하네. 닌자를 좀 뒤로 세워야겠다, 이거 확실하게. 좋았어. 와, 저 하마만 죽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대포 사정거리에 들어오나? 들어오면 바로 발사해야겠다. 와, 장난 아닌데, 저. 야, 어떡해. 어, 좋았어. 와, 갑자기 갑분싸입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뽑을 수 있다. 나도 막강한 캐릭터 하나 뽑을 수 있다. 기다려라. 좋았어. 야, 하마 안 밀리는 거 봐, 님들. 큰일 났어, 이거. 와, 어떡하지? 좀만 사정거리에 들어오면은. 오케이. 아직, 아직 많이, 아직 많이 남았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야 돼, 이거. 한 번 다 들어와야 돼. 멘탈을 붕괴? 와, 하마 안 죽는 거 봐. 망했다. 어, 뭐야, 나도 나왔어. 와, 뭐야, 이거. 어, 어, 갑자기 내 비지엠이 꺼졌냐? 와, 싸대기! 싸대기! 싸, 싸대기! 어, 좋아. 어, 어, 하마 너무 센데? 어, 못 깨겠어, 이거.
좋았어. 오! 와, 잡았다! <laughs> 사백이! 야, 사백 원짜리! <laughs> 어, 뭐야, 이거. 어, 좋아. 이대로 바로 반격에 갑니다. 갑니다. 반격의 시간입니다. 반격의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좋았어. 가자. 공속 지리고요. 야, 근데 혹시 몰라. 하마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사백 원짜리 하나 뽑을게요. 좋았어. 와. 와, 대박. 아, 하마 안 나오나, 이제? 안 나오나 본데? 안 나오네. 어, 좋았어. 가시고요. 어, 가시고요. 가시고요. 일 번 격파스. 아, 좋습니다. 미션 클리어. 어, 이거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 제가 냥코 대장전 어, 진행해 봤는데 일단 미션에서 일 번까지 클리어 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이걸 꼭 뭔지, 뭔지 좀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지금 이렇게 생긴 거 이거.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